나 미션 도착해서
올리브영으로 2번 출구 나와서 올리브영.
부산 오뎅?
응. 그럼 시장이 나온다 해서 지금 시장 끝으로까지. 엄청 크잖아. 길 딱 길가로 나오면 여기서 바로 좌회전 깜빡이 켜고 그냥 그대로 직진하래. 올리브영, 그리고 한우 정육점, 그리고 김밥천국 이렇게 가는 길에 황금고개 중행사에서 삼거리에서 딱 우회전. 배고프다. 아이고, 너무 멀어. 왠지 딱 봐도 저쪽 등산로 같아. 아, 근데 너무 힘든데 여기. 됐다. 그래서 당진동 둘레길. 여기서 고구려.
네, 산에 올라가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뛰어가는 거 보여줘?
제발 뛰는 걸 보여주세요.
또 파괴. 나 갔더니 길 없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다 덥네 오늘. 아, 이거 잘못 올라온 것 같아. 내 생각에 지름길로 올라가는 것 같아. 세상에 이것이. 아, 드로이드 사나 보네. 까마귀가 왜 이렇게 많아. 네네. 안개 껴서 안 보인다. 봐봐. 여기 정상 아니야? 아, 여기 저쪽인데? 잘못된 정보로 이거 낚여가지고 지금. 하여튼.
안 말라서. 거의 다 왔습니다. 가자! 가볍네 뭐.
가방 나고. 오, 멋있네.
다 왔나요? 다들 얼굴 시뻘개진 거 보니까 거의 다 안 나오네.
여기 서봐요.
얼마나 걸었다고?
아니, 여기서
골프, 아니, 아차산역에서? 1시간? 날파리? 응. 하산 완료! 산에 갔다 와서 또 파스타 먹는데, 이게 봐. 여보가 먹고 싶은 건 다 처먹고. 응? <laughs> 아, 산에 갔다 와서 파스타 먹으라고.
그거 감자탕 먹고 와.
피클? 아, 이 정도면 됐나? 너무 많은가? 먹어봐. 맛있어? 맛있어? 목살 스테이크야? 먹어봐. 짬뽕인데? 뚝배기 사천 파스타?
해장 파스타 같은 건가 봐.
어때? 맛있어 이거? 오케이. 딱 넣어주고.
바질 오일.
라비올리 파스타.
안녕.
아차 나올 때 주의사항. 생각보다 빡셈.